자, 분수와 분수의 합인데 분모가 달라요. 통분부터 할게요. 자, 3, 5, 15로 통분하면 각각 3에는 5를 곱해줘야 하고요. 5에는 3을 곱해줘야 하죠. 공통분모 15로 쓸게요. 15분의 5를 분배하니까 5x, 5 분배하면 마이너스 35y, 3 분배하면 플러스 12x, 3 분배하면 마이너스 6y는 x끼리 계산하면 15분의 17x, y끼리 계산하면 둘 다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15분의 41y가 돼요. 이때 x의 계수가 a, y의 계수가 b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하여라. A 더하기 b는 x의 계수인 15분의 17 더하기 마이너스 15분의 41은 부호가 다르니까 차를 구하는데 마이너스 더 크지요. 15분의 41 빼기 17 하면 24. 둘 다 분모 분자 3으로 약분되겠네. 해서 마이너스 5분의 8이 됩니다. 분수의 덧셈이 나오면 분모 통분부터 해줘야 해요. 자, a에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를 더해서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8이 나왔다. 이때 a를 구하기 위해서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8에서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를 빼줘야 되겠죠? 자, 분배 법칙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8일 그대로 내려오고요. 마이너스를 곱해야 하니까 얘네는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가 된다. 2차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x제곱, 1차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2x, 상수끼리 계산해서 플러스 3. 그래서 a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돼요. 자, 그 다음 문제 보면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6에서 b를 뺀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11이래요. 그럼 이때 b를 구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4x에서 빼는 게 아니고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6에서 남은 마이너스 4x 플러스 11을 빼주는 거예요. 자, 앞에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부호 그대로 내려오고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호 반대로 바뀌어야 되겠죠? 플러스 4x 마이너스 11. 2차 그대로 내려오고요. 1차끼리 계산하면 부호가 다르네요. 마이너스 3x, 상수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네모 곱하기 이 식을 했더니 얘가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곱셈이니까 거꾸로 나눠야 되겠죠. 6x 세제곱 y 빼기 4x제곱 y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2 x제곱 y예요. 나눗셈이니까 곱셈으로 바꿔서 정리해 볼게요. 6x 세제곱 y 마이너스 4x제곱 y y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이만큼이 분자니까 2x제곱 y분의 3이 돼요. 자, 이 2와 6과 약분하면 3이 되고요. x 두 개 빼니까 하나 남고요. Y 없어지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고요. 3, 3은 9, 그리고 x 하나 남아요. 자, 2하고 4하고 약분하면 2가 남고요. x제곱 없어지고요. y 두 개에서 하나 빼니까 하나 남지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2, 3은 6, y가 남겠네요. 그래서 네모는 마이너스 9x 플러스 6y가 돼요. 자, 일단 얘는 각각 분배의 법칙 괄호 풀어볼게요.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9xy 더하기 여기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꿔볼게요. 2x제곱 y 마이너스 10xy 곱하기 2x분의 3이다. 이때 항상 옆에 있는 것은 분자기 때문에 곱셈으로 바꿀 때는 분모로 가져야 해요. 자, 그럼 얘를 분배해야 되니까 앞에 식은 그대로 내려오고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요. 2, 2 약분이 되고 1이 남고요. x 두 개에서 하나 빼니까 x 하나 남아요. 그래서 3xy가 되고요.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면 마이너스 10 나누기 2는 5가 되고요. x 하나 지워지고요. 그래서 5, 3, 15, y가 됩니다. 자, 이제 동류항끼리 해볼게요. 2차 그대로 내려오고요. xy 동류항이니까 더하면 플러스 12xy 마이너스 15y가 됩니다.